네, 두 번째 강의에서는 모서리 면이 다 따로 있는 것을 그룹화 시키고 그 정육면체를 이동, 이동 복사, 그리고 회전, 배율 변화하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강의에 대한 실습은 가구를 만들 거예요. 15페이지 보면 이 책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책상을 신선처럼 하나하나 일일이 쌓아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양옆에 4개의 책장과 위에 상판 그리고 서랍으로 분리해서 각각 조립하는 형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실습 진행해 볼게요. 책장 한 칸의 크기는 250에 360, 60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250에 600 만들어 주시고 위에 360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겠죠. 근데 보면 책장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가 더 있죠. 그래서 얘도 바로 컨트롤 눌러서 세면 만들기로 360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책장을 보면 안에가 두께 20으로 파져 있어요. 이렇게. 그거는 어디? 더보기란에 오프셋 기능 눌러주시고 면 눌러서 20 눌러주시면 반대로 되겠죠. 면 누르고 안쪽으로 20, 면 누르고 안쪽으로 20 눌러주시면 이렇게 20mm 두께를 반영할 수 있을 거고, 얘를 밀기 끌기 기능을 이용해서 삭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왼쪽에 보이는 책장 완성이 됐죠. 얘 전체 선택해서 하나의 그룹으로 지정해 줍시다. 그리고 얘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동이 아니라 복사, 이렇게 세트 하나 더 복사해 주세요. 두 번째는 상판입니다. 상판. 상판은 1700에 보면 1700에 얼마? 600. 1700에 650이고 두께가 얼마? 30이라고 나와 있어요. 30. 상판 끝. 그러면 얘도 전체 선택해서 그룹화 시켜주세요. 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보면 서랍이 있죠. 서랍. 서랍 얼마? 1150에 100입니다. 그리고 너비는 얼마죠? 600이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만들어 줄 거냐?
1150에 600 짜리가 100만큼 올라가 있는 형태일 겁니다. 100만큼 올라가 있는 형태. 100만큼. 그리고 얘 보면 서랍의 가운데 이렇게 구분선이 있어요. 구분선은 선을 이용해서 가운데 삭, 삭 그려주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전체 드래그해서 오른쪽 전체 드래그해서 그룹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우리는 책장 두 개, 네 개인데 사실 두 세트로 만들었죠. 두 개, 책, 뭐 상판, 이렇게 서랍으로 조립을 할 겁니다. 조립을 할 때는 이 위에다 올리는 것보다 책장에다 위에다 쌓는 게 편하겠죠. 보면 맨 마지막에 이러한 지시사항이 있습니다. 책장은 책상 상판에서 25mm 떨어져서 위치, 그리고 상판 뒤쪽에 맞닿아 중앙에 위치. 우리 연습해 볼게요. 선택해 주시고 이동키 눌러서 모서리 끝을 어디? 이 뒤쪽에 딱 맞춰줘야겠죠. 마찬가지로 뒤쪽에 모서리 선택해 주시고 끝에 모서리 맞춰주시면 됩니다. 얘도 선택해 주시고 모서리 맞춰주시면 됩니다. 얘가 이 뒤편에 위만 위치하는 게 아니라 상판 25mm에서 떨어져서 위치. 얘를 얼마만큼? 얘는 25mm 오른쪽으로, 얘는 25mm 왼쪽으로 이동시켜야겠죠. 그래서 얘를 선택해서 이동키 눌러주시고 점 누르고 25mm. 그렇죠? 얘는 선택하고 이 점을 25mm 이렇게 선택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잘 조립이 완성이 됐죠. 여기에 이제 서랍을 넣어야겠죠. 여기다 서랍을 넣어야 됩니다. 서랍을 넣을 때 선택해서 이동키 끝점을 어디? 붙여주시면 완성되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지금 책상이 뒤집어져 있죠. 그러면 커서 누르고 전체 선택한 다음 얘를 다시 또 그룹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를 이제 그룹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렇죠? 이제 다 조립을 했으니까 얘 전체를 책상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얘를 돌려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배운 회전 기능을 사용하면 돼요. 회전 기능. 회전 기능 선택해 주시고 누구 빨간색 기준으로 이렇게 180도 활성화 됩니다. 180도 되면 이렇게 딱 끊겨요. 이걸 또 활성화 시켜 주시고 지금 우리 테일러 아저씨 발 밑에 있으니까 어떻게 끝점 하나 잡아서 여기 끝점 하나 잡아서 어디로? 옆으로 이렇게 올려줍시다. 그러면 원점에 책상을 딱 잘 배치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끝나지 않고 우리 하나 더 마지막에 배웠던 재료 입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더블 클릭하면 편집할 수 있다고 했죠. 그룹 오른쪽 클릭, 그룹 편집 눌러주시고 전체 선택한 다음 오른쪽 클릭에 요소 정보를 가시면 재질을 입힐 수 있습니다. 재질. 이 재질 클릭해 주시고 아까 말했던 저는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되는데 저는 물을 할게요. 맑은 물을 이렇게 재질로 입력해 주시면 최종 실습 결과물을 다음과 같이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출은 이렇게 장면의 정투상도 이렇게 원근감은 제외하고 원근감 제외해 주시고 정투상도 이렇게 캡처해 주셔서 파일로 만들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파일명은 학번 이름 example2입니다. 이상 두 번째 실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